안녕하세요. 다루농장입니다. 정월 대보름에는 오곡밥과 나물이 빠질 수가 없죠. 그래서 오늘은 시래기 나물과 고사리 나물을 볶아 보려고 해요. 먼저 고사리를 먼저 볶아 볼게요. 고사리를 물기를 꼭 짜주시고 깨끗이 씻어 놓은 고사리인데 한 번 더 씻을게요. 이렇게 물기를 짜준 고사리를 쓸어주세요. 먹기 좋은 사이즈로 이렇게 쓸어주셔서 팬에 올려놓겠습니다. 이제 마늘을 빻줄게요. 저는 이렇게 나물 중에서 묵나물이 제일 쉬운 것 같아요. 이제 실패도 많이 하지만 그래도 해놓으면 맛있고, 그리고 여러 가지 양념이 안 들어가서 정말 쉽게 간단하게 할 수 있는 게 묵나물인 것 같아요. 이 정도만 빻아서 이렇게 마늘 넣은 데다가, 마늘을 넣었으면 국간장을 한 스푼 반 정도만 넣어줄게요. 한 스푼 반 넣고, 그리고 진간장도 한 반 스푼만, 진간장 반 스푼만 넣어주시고요. 그리고 여기에 들기름 한 스푼, 들기름 한 스푼 정도 넣어주시고요. 그리고 포도씨유예요. 포도씨유 한 스푼 넣어주셔서 이제 잘 묻혀주세요. 이렇게 용기에 넣고, 나물 같은 거는 주걱이나 수저로 볶는 것보다는 이 저범으로 볶는 게 훨씬 나은 것 같아요. 골고루 잘 볶아지고. 그래서 이제 고사리가 어느 정도 볶아진 것 같아요. 그럼 여기에 잠깐 물 주기를 한번 해볼게요. 물을 이렇게 슬쩍 주고 불을 꺼줘요. 꺼준 다음에 뚜껑을 닫고 한 2분만 기다렸다가 다시 한번 볶아 줄게요. 한 2분 정도 지났어요. 이제 뚜껑을 열어주시고 이제 다시 한번 볶아 줄게요. 이렇게 물을 주고서 뚜껑을 닫아서 푹 뜸을 들여주면 이게 뻣뻣하지가 않고 굉장히 부드러워요. 그래서 그렇게 해서 드시면 너무 좋아요. 이렇게 이제 거의 다 볶아졌을 때 깨소금을 수북히 한 스푼만 넣어줄게요. 깨를, 통깨를.
마지막 들깨를 조금 더 넣어줘서 한번 다시 볶아줄게요. 들기름을 넣어주시고 다시 한번 볶아주시면 들기름 향이 많이 나고 맛있어요. 이렇게 고사리 나물도 완성되었습니다. 이번에는 시래기 나물을 볶아 보겠습니다. 먹기 좋은 크기로 이렇게 썰어 주시고요. 마늘도 다져 주시고 이렇게 다져진 마늘을 시래기 나물에다 넣어 줄게요. 고사리 나물 볶을 때랑 똑같이 시래기에도 집간장을 한 스푼 반 정도 넣어 주시고요. 조금만 더 넣죠. 한 스푼 반 정도 넣어 주시고 진간장 반 스푼 정도 넣어 주시면 돼요. 진간장 반 스푼하고 여기에 아까랑 똑같이 들기름 한 스푼 넣어 줄게요. 들기름 한 스푼 넣어 주시고 포도씨유도 한 스푼 넣어 줄게요. 이렇게 넣어 주시고, 그리고 시래기에는 들깨가루가 들어갈 거예요. 들깨가루 박피해 놓은 게 고사리하고 틀리게 들깨가루를 많이 넣어주세요. 많이 넣어주면 영양가도 있고 고소하고 좋아요. 이렇게 넣어서 묻혀줄 거예요. 묻혀준 다음에 볶을 거예요. 이렇게 간이 잘 밸 수 있게 골고루 묻혀주세요. 아, 들깨 냄새 너무 좋아요. 묻힌 것을 볶아주겠습니다. 들깨가루를 넣고 볶아주시면 들깨의 고소한 맛이 시래기에 배서 너무 맛있어요. 한번 들깨가루를 넣어서 꼭 한번 이렇게 볶아보세요. 너무나도 고소하고 맛있는 시래기 나물이 완성되었습니다. 마지막으로 참 들기름을 조금만 더 넣어줄게요. 조금만 더 넣어주셔서 이렇게 정월 대보름에 먹을 시래기 나물과 고사리 나물을 볶아봤습니다. 여러분들도 올 한 해 대보름처럼 보름달처럼 풍성하고 행복한 한 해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